녹화 시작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제이봇입니다. 비트코인 가격 차트는 현재 고점 신호 출현 이후 진행된 이러한 하락에 대해서 이러한 고점 신호에 대응하는 저점 신호의 컨펌이 확인된 이후에 지금 강반등을 계속해서 이어가고 있는 모습입니다. 자, 이러한 과정에서 저는 이 구간이 분할 매수가 될 수 있는 구간이다 라는 것을 정말 많은 근거들을 통해서 여러분들께 제시를 하였고, 현재 그러한 전략과 관점대로 가격 차트가 진행되고 있는 것을 확인하고 있는 과정인데요. 그리고 직전 영상에서 이러한 구간에서 어느 정도 일단 의문에 닿으면서 저항을 받는 구간에서 어, 영상을 또 업로드하면서 현재 비트코인이 진행되고 이러한 반등에 대해서 많은 사람들이 하락 중 반등일 것이다 라는 그런 생각 때문에 여기서부터는 쭉 빠질 거라는 확증 편향에 빠지기 쉬운 구간이다 라는 말씀을 드리면서 이 구간 반등이 아직 끝나지 않았다라는 말씀을 드린 바 있습니다. 자, 이러한 반등을 이어오며 지금 비트코인이 이제 도달한 구간, 자, 저희가 상단의 돌파 기준으로서 첫 번째 체크해야 되는 구간이다라고 말씀을 드렸던 과거 이러한 횡보 구간에서 형성되어 있는 키 레벨, 유의미한 거래 반응이 나왔던 가격 구간이죠. 사만 삼천이백이십일. 이 구간 현재 가격이 도달해 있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자, 이전 영상에서 제가 말씀드렸던 현재 이 구간은 이러한 직전 저점 구간에서 손쉽게 매수를 할 수 없었던 구간이기 때문에 이러한 기회를 놓친 사람들이 어, 이 반등은 하락 중에 나오는 기술적인 반등이어야만 한다. 그렇기 때문에 아래로 떨어질 거야 라는 시나리오를 놓고 거기에 이제 모든 근거를 끼워 맞추기 쉬운, 즉 확증 편향의 오류에 빠지기 쉬운 구간이다 라는 말씀을 드리면서, 자, 이러한 구간에서 이러한 연봉 시가 구간을 극복하고 추가 이러한 키 레벨을 돌파하는 경우 추가적인 여기서 나가는 것이 반등으로 그치지 않고 조정의 종결 이후 새로운 상승이 진행되고 있는, 새로운 상승이 나가는 경우의 수가 그러한 가능성이 결코 작지 않다라고 말씀을 드렸던 거 기억나실 겁니다. 현재 그러한 상단의 키 레벨의 돌파 여부에 주목해 볼 수 있는 구간에 도달하였고, 현재 이 구간에서는 단기적으로 저항이 출현할 수 있는 구간입니다. 그러한 매도세의 근거들을 조금 살펴보자면 첫 번째는 이제 보조지표를 통해서 확인할 수 있는 것들이 있는데, 자, 톰디마크 Sequantial상 자, 이 구간 일 번부터 구 번까지 완성된 하락 셋업의 완성으로 인해 형성된 이 셋업의 고점 라인인 티디에스티 저항 라인 사만 삼천백구십팔이죠. 이 라인에 현재 가격이 도달해 있습니다. 즉 이러한 하락 셋업의 영향 범위를 확실하게 끊어내기 위해서라면 이 구간에 대한 돌파가 반드시 선행돼야 하는 것이고, 그렇기 때문에 이러한 구간에서 어느 정도 저항의 근거가 될 수 있는 움직임을 판단해 볼 수 있다 라는 것. 또 하나의 보조지표인 알에스아이를 살펴봤을 때, 자, 알에스아이가 이러한 고점으로 형성된 추세 구조에 가까워졌다. 일단은 첫 번째 관문이었던 알에스아이 오십 선의 돌파는 만들어내었고, 이제 이 구간의 돌파 여부를 체크해야 된다 라는 것이죠. 그렇기 때문에 이 구간에서 단기적으로 매도 압력이 나올 수 있다 라는 것이고, 자, 엠에이씨디 같은 경우도 현재 골든 크로스가 만들어지고 있으나 아직까지 확실하게 영선에 대한 돌파는 선행되지 않았기 때문에 영선에 가까워질수록 이러한 것들, 보조지표상으로도 이 구간이 단발적인 저항이 나올 수 있는 구간이라는 것은 좀 쉽게 볼 수 있는 구간이고요. 자, on-chain 데이터를 통해서 보아도 이런 움직임을 또 관찰할 수 있습니다. 현재 이러한 비트코인의 유티엑스오의 파괴, 즉 이제 코인의 transaction에 따른 이동에 따라서 현재 좀 이동이 관찰되고 있는 것은 비교적 단기 보유자들, 즉 보유기간이 일주일 미만 또는 일 개월 미만의 단기 보유자들의 물량이 현재 좀 시장으로 이동하고 있고, 좀 중기 보유자들의 움직임들도 소폭 관찰되고 있는 것으로, 자, 이러한 것들을 연계할 수 있는 metric인 Spend Out Profit Ratio 에스오피알과 함께 살펴봤을 때 현재 이러한 이동에 따라 관찰되는 물량은 현재 직전 저점 구간에서 매수가 들어갔던 보유자들의 차익 실현이 이루어질 수 있는 구간이다라는 것을 이러한 데이터들을 통해서 또 가늠해 볼 수 있습니다. 결국 이러한 움직임은 이제 거래소의 입금 평균, 거래소로의 입금 평균을 통해 보았을 때 현재 이러한 구간에 도달하였을 때 거래소로 입금되는 비트코인의 평균량이 좀 높아져 있다라는 것을 통해서도 이제 한 번 더 확인해 볼 수 있는 것이죠. 여기에 더해서 현 구간에서 채굴자들의 물량 이동 역시도 조금 관찰되고 있기 때문에, 자, 이런 보조지표 그리고 on-chain 데이터를 통해서, 그리고 이 구간이 유의미한 과거 횡보 구간의 키 레벨이었다, 거래 반응이 나왔던 가격 구간이었다라는 점에서 이 구간의 일 차적인 저항 여부를 좀 생각해 볼 수 있고, 아, 이 구간에서는 어느 정도 매도세가 실현될 수 있는 구간이구나 라는 것을 일단 먼저 인지하셔야겠습니다. 뭐 이런 것들이 장기적인 비트코인의 방향성에 영향을 줄 것이라고는 미치지 않고 단발성인 매도 압력의 이벤트로서 기능할 것이다 라고 판단하고 있습니다만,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이제 이 구간에서 어느 정도 이 비트코인 가격 차트가 어떻게 움직이는지를 좀 주목해 볼 수 있습니다. 자, 매도 압력이 출현할 수 있는 구간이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즉, 이 구간에서는 어느 정도 팔려고 하는 그런 매도가 시장에 나올 수 있다는 것인데, 자, 이 구간에서 현재 지금 상승 중에 만들었던 이러한 레벨을 좀 지켜주는 형태로 가격 차트가 비벼주는 형태, 어느 정도 횡보의 형태를 띠게 된다면, 이러한 것들은 여기서 이제 이러한 매도세가 나온다고 해서 즉각적으로 가격을 떨어뜨리겠다라는 것이 아니라 이 구간의 매물을, 거기서 나올 수 있는 매도 압력을 소화해내려는 의지가 있다라고 판단할 수 있는 것으로, 그러한 움직임이 나와준다면 여전히 어, 추가적인 상방 이 구간의 극복을 통해서 이제 과거 이러한 뚜렷한 지지 반응 없이 빠르게 낙폭을 만들었던 구간에 대한 갭 상승을 만들 수 있다. 그런 것들이 기대되는 구간이다 라는 것이죠. 그렇기 때문에 일단 타점 자체를 정확하게 잡았습니다. 이러한 구간에서 이제 버이존에서 분할 매수가 들어갔기 때문에 이러한 현재 지금 시장을 느긋하게 볼 수 있다라는 것이죠. 이것은 이러한 구간에서 어떤 전략을 실행하지 못하고 공포에 이제 휩싸여 있던, 그러면서 현재 지금 나오는 상승을 부정할 수밖에 없는 그러한 입장에 있는 사람들과 또 이제 그러한 상황에 대해서 비교를 했을 때 절대적으로 가져갈 수 있는 현 상황의 우위라는 것입니다. 단기적인 관점은 그렇게 체크를 하시면 될 것 같고, 현재 조금 더 중기적인 관점을 보자면 현재 달러 인덱스 같은 경우 자 이러한 주요한 수평 레벨에서 반등이 나와 주고 주었지만 자 이런 것들을 주봉 차트상 달러 인덱스의 알에스아이 구조를 살펴봤을 때 이러한 구간에서 추세상의 저항을 맞고 아래로 내려온 오십 선을 하방 관통한 알에스아이가 현재 오십 선에 대한 retest를 하고 있다고 접근할 수 있는 것으로, 다시 이 구간에서 알에스아이가 꺾여 내려간다면 달러 인덱스 역시도 이제 이 구간의 채널 상단을 돌파하지 못하고 다시 내려올 수 있는 가능성, 그리고 비트코인과 반대의 상관관계를 좀 뚜렷하게 보여주고 있는 이런 테더 dominance 차트를 봤을 때 이러한 비트코인의 하락이 만들어지면서 형성되었던 테더 dominance 차트상의 움직임이 정확하게 이러한 주봉 차트상의 채널 중단부에서 저항을 받고 다시 내려오고 있다. 이런 것과 동일하게 현재 비트코인의 추가적인 상승이 기대해 볼 수 있는 것으로 좀 어느 정도 긴 호흡에서는 여전히 비트코인은 강세 움직임을 계속해서 이어나갈 가능성이 높다라고 판단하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러한 구간의 극복이 만들어지는 시점에서 비트코인의 가격이 추가적인 상승을 만들게 된다면 이제 과거 이러한 것들을 부정하고 있던 시장 참여자들의 이제 태세 전환이 또 이루어지면서 시장의 심리가 조금 바뀔 수 있는 포인트가 될 것이다 라고 생각을 하고요. 이런 움직임이 진행되면 진행될수록 이렇게 진행되었던 하락이 하락 이후 반등 이후 다시 나가는 하락이 아니라 조정 전체가 종결되었을 가능성이 높아지게 된다라고 접근하실 수 있는 근거들이 되겠습니다. 그리고 현재 이 구간에서 유에스디씨가 지속적으로 증가하고 있는 모습과 더불어서 이런 가격적인 약세 움직임 때 계속적으로 현물 거래소의 동조가 나왔던 코인베이스의 바이낸스 대비 프리미엄 갭도 현재 지금 다시 양수 구간으로 올라와 있는 상황으로서 이제 미국 투자자들의 현물 매수세도 현재 지금 살아나고 있다고 볼 수 있습니다. 자, 이런 데이터를 보고 또 하나 생각이 나는 게, 자, 이러한 하락 구간에서 제가 여러분들께 최대한 좀 정확한 정보를 알려드리려고 말씀드렸던, 여러분들이 정말 큰 악재다, 그리고 여러 분석가들이 이 지비티씨의 물량 회수되기 전까지 절대 상승은 불가다라고 부르짖었던 그러한 지비티씨, grayscale 이티에프의 매도세에 대해서 여전히 grayscale 비트코인 트러스트의 물량은 이제 코인베이스 프라임 거래소로 지속적으로 이동하고 있습니다. 이런 것들이 다 이제 transaction을 통해서 확인할 수 있는 데이터가 되겠고요. 현재 이러한 상승이 grayscale이 이제 파는 걸 멈춰가지고 오르는 게 아니다. 결과적으로 이런 것들이 이러한 하락 당시에 대단한 하락의 원인으로 막 사람들이 주목했던 이런 것들이 사실은 결국 재료에 불과하다라는 것이죠. 이런 것들을 저는 여러분들에게 좀 말씀드리려고 많이 노력했다고 생각을 하고, 여전히 좀 중장기적인 비트코인의 사이클적인 관점에서 비트코인의 강세장이 예상되는 가운데 현재 단기적으로는 이러한 구간의 돌파 여부에만 좀 집중하시면 되겠다. 여기서 발생할 수 있는 단기적인 매도 압력을 비트코인이 어떠한 형태로 소화해낼 것인지에 대해서 주목하는 게 가장 우선이 될 것이다 라고 생각을 합니다. 현재 이러한 비트코인의 움직임에 여러분들이 큰 체감을 못하는 이유는 아마도 이제 알트코인의 부진이 아닐까라고 생각을 하는데, 알트코인의 시총 차트를 살펴봐도 알트코인 시총 차트상 저항받을 구간에서 저항을 받고, 이제 비트코인의 조정과 함께 알트코인 시총 역시 다 소폭 줄어드는 모습이 나와 주었지만, 현재 알트코인 시총상 지지받고 있는 이 구간이 이러한 고점 구간을 이탈하지 않고 재차 지지받고 있기 때문에 비트코인이 이제 성공적으로 우선적인 돌파를 만들어 줄 경우 알트코인의 가격 회복과 더불어서 이런 시총상의 회복을 노리며 재차 저항 구간을 돌파할 수 있는 가능성 역시도 열려 있다라고 판단할 수 있기 때문에, 이러한 것들이 만들어지기 위한 최우선 확인 조건인 여기서 지금 비트코인이 만들어지는 이 반등이 반등에 그치지 않고 지속적인 상승으로 나갈 수 있는가에 대한 판단을 하는 것이 중요하다라는 것이고, 그 첫 번째 단계가 이 구간에 대한 돌파 여부가 되겠다라고 영상을 정리할 수 있겠습니다. 전략대로 진행 중이라면 현재 구간은 이제 어느 정도 살짝 힘을 빼고 비트코인의 움직임을 느긋하게 확인하며 이제 판단하는 구간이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만약 성공적으로 이런 저점 구간에 진입에, 진입을 하지 못했더라도 현 구간은 그렇게 조급할 필요가 없는 구간으로서 이후의 움직임에 대한 판단의 단서를 확보한 뒤에 추가적인 방향성에 대한 고민을 할 수 있는 구간이기 때문에 결국 조급함이 좀 독이 된다라고 볼 수 있겠고, 그런 조급함만 없다면 굉장히 쉬운 시장이 아닌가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일월 삼십일 비트코인 시황 분석은 여기서 마무리하겠습니다. 어, 시장을 올바르게 보려고 노력한다면 분석의 신뢰도는 높아지기 마련입니다. 여러분들께서 항상 올바른 투자를 하시기를 기원합니다. 지금까지 제이봇이었습니다.